안녕하세요. 오늘은 샤넬 클래식백 미디움 블랙 금장 캐비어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 먼저 저는 이십사 년 이월에 구매를 했고 그때 당시 금액이 천사백오십만 원. 저의 예물 가방입니다. 예물 가방으로 최고 인기템이죠. 구하기 힘들다는 미디움 사이즈. 그래서 이렇게 열어보면 책장, 책자가 이렇게 있고요. 책자? 이런 음, 책자, 아, 이거는 네, 필요 없는 거니까 패스할게요. 가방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힘들다고 하는데, 구하기 힘들다고는 하지만 저희는 생각보다 잘 구한 것 같아요. 타이밍이 좋았는지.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는 미디움 사이즈, 금장 캐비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안에를 보여드릴게요. 안쪽은 이렇게 지퍼가 하나가 이렇게 있고요. 안에는 버건디 색상으로 이렇게 두 개의 포켓이랑 이렇게 두 개의 포켓과 뒷부분에 한 개의 포켓이 이렇게 있어요. 사실 제가 작년 이월에 구매를 해서 거의 한 일 년 넘게 사용을 해봤는데 사실 여기 뒤에는 정말 잘 안 쓰고요. 안쪽에 있는 포켓도 저는 잘 안 써요. 그냥 이렇게 포켓이 있긴 있지만 잘 안 쓴다는 점. 그래서 이 체인으로는 숄더로도 가능하고 또는 이렇게 길게 빼서 크로스로도 멜 수가 있는데 저는 크로스보다는 숄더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메고 다니는 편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많이 들고 다니는 편이고, 또 캐비어다 보니까 생각보다 스크래치에 되게 강해요. 처음에는 뭐 헉, 어떻게 하면서 애지중지 메고 다녔는데 생각보다 스크래치에 너무 강해서 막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그만큼 비싼 만큼 그만큼 값어치를 한달까? 근데 한 가지 단점은 수납력이 좀 많이 떨어진다는 거. 그거 아쉬운 점만 빼면 너무 만족하는 아이예요. 수납력을 한번 볼게요. 저번에 제가 보여드린 지갑, 장지갑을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딱 들어가는 사이즈의 장지갑 안에. 그리고 핸드크림. 음, 핸드크림도 잘 들어가고 이렇게 안쪽 이렇게 들어가고, 그다음에 뭐 가글 이렇게 눕혀. 이렇게 세우면은 조금 힘든데 그래도 세워도 닫히긴 닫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일단 세워서 한번 넣어볼게요. 세워보고 세우고, 그다음에 핸드크림. 핸드크림을 세우진 못할 것 같아요. 오늘 그래서 살짝 이렇게 눕혀서 넣고, 그다음 립, 립도 한번 넣고, 치실, 치실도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까지는 잘 들어가는데 이제 휴대폰이 제일 중요하죠. 휴대폰을 한번 딱 넣어볼게요. 근데 웬만큼은 다 들어가는 것 같기는 해요. 생각보다 다 잘 들어가는 편인데 닫을 때 좀 빡세다는 점. 근데 이렇게, 이렇게 막 빵빵해도 닫히면 다 닫히고, 오히려 얘는 빵빵한 맛으로 들고 다니는 게 좀 멋인 것 같아요. 더 예쁘기도 하고. 그래서 가방 자체로 예쁘기도 하고 이게 스크래치에도 강해서 예물 가방으로 딱 저격이고, 사실 대대손손 물려줄 수 있는 아이템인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나중에 딸 낳으면 물려주고 싶어요. 음, 이렇게 이렇게 샤넬 클래식 미디움 블랙 금장 캐비어 후기였습니다. 안녕.